할렐루야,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생명의 삶을 사모하는 심령으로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새 힘을 얻으시며 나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말씀 듣기 전에 함께 기도함으로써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을 합하기 원합니다. 말씀을 들을 때 우리 마음에 좋은 마음을 허락하여 주옵시고 그 말씀이 심기어져 좋은 땅에 심기어져 30배, 60배, 100배의 축복의 열매들을 맺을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요, 욥기 4장 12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오늘의 말씀 요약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엘리바스는 환상 중에 한 영이 자기 앞으로 지나가며 들려준 목소리를 욥에게 전합니다. 사람은 창조주 하나님보다 의로울 수 없고 깨끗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종도 믿지 않으시고 천사도 미련하다 하십니다. 그러니 흙집에 사는 사람은 더욱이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이어서 오늘의 본문 말씀 욥기 4장 12절에서 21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느다란 소리가 내 귀에 들렸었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 즈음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 영이 내 앞으로 지나매 내 몸에 털이 주뼛하였느니라. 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지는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 눈앞에 있었느니라. 그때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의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그 흙집에 살며 티끌로 터를 삼고 하루살이 앞에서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리라. 장막줄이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아멘. 욥은 그의 인생에 있어 언제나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했던 경건한 사람이었습니다. 세상에서도 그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으며 살아갔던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하고 또는 위대한 자로 손꼽히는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사탄이 중간에 개입하여 그의 인생의 모든 것을 다 빼앗아 버렸죠. 그 소식을 듣고서 그의 친구 세 사람이 욥에게 찾아왔었는데요. 그 세 사람은 엘리바스, 빌닷, 그리고 소발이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처음에 욥은 결코 하나님을 원망하거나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의 시간이 지나자 욥은 입을 열어 자기의 생애를 저주하기 시작했었죠. 그가 하는 모든 말을 들은 뒤 욥의 세 친구들 가운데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입을 열어 대답하기 시작했습니다. 어제의 말씀 엘리바스의 대답 중 절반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가 이 모든 것을 단순히 결과만으로 판단해서는 안 되며 언제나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하기에 힘써야 한다는 메시지를 들었었습니다. 이제 오늘 4장 12절부터 21절 말씀은 그 엘리바스의 나머지 대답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데요. 12절에 보시면 어떠한 말씀이 엘리바스에게 이르러 가느다란 소리로 그에게 속삭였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21절까지 엘리바스는 자신이 무언가 특별한 계시를 받았다고 말하면서 초자연적 경험을 근거로 자신의 주장에 신적 권위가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온 것인지 또는 성령께서 그에게 하신 말씀인지 성경 그 출처에 대해서 혹은 그 사실 여부에 대해서 아무런 언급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이를 통해 엘리바스의 조언은 말씀에서 기초한 것이 아니라 자신의 개인적 신비 체험을 근거로 행해지고 있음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일단 대체 엘리바스가 욥에게 말하고 있는 이 꿈의 내용이 무엇일까요? 바로 사람은 하나님보다 의롭지 못하다는 것과 둘째로 사람은 창조주보다 깨끗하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지은 죄인이기 때문에 사실상 의로울 수 없으며 하나님 앞에서 깨끗할 수 없습니다. 욥도 아무리 잘나고 의롭다고 한들 흙집에 살며 하루살이보다 덧없는 연약한 인간이기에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죄인인 욥의 인생이 비극을 맞이한 것은 당연한 결과라는 것을 엘리바스가 강조하고자 한 것이죠. 물론 엘리바스가 한 말이 완전히 틀린 말은 아닙니다. 당연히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며 오직 하나님만이 완전하시고 의로우신 분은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것은 그 말을 전하고 있는 이 엘리바스의 마음과 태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욥이 죄인이기에 지금의 이 고난의 상황이 당연한 것이다 라고 주장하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엘리바스가 잘못 적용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욥의 상황을 보고 그가 취해야 했던 행동은 이 욥의 고난에 대한 원인을 주장하면서 그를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욥을 위해 중보하는 겸손한 태도를 보여야 했습니다. 질병과 고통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 아닙니다. 오늘의 말씀에서도 보시면 질병과 고통이 하나님이 아닌 사탄으로부터 왔음을 우리는 앞서 말씀들을 통하여서 확인하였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누구의 고통과 고난 앞에서 함부로 그 사람을 정죄하거나 판단할 수 없는 것이죠. 이에 대해 디모데전서 5장 22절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요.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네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아멘. 우리는 엘리바스와 같이 그저 눈에 보이는 상황들을 가지고 상대방을 쉽게 판단하거나 말씀을 그릇되게 적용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22절 말씀처럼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언행은 반드시 경계하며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이제는 이해하여 겸손한 마음으로 자기 자신을 먼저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사실 엘리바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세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악한 뉴스들, 범죄 소식들, 이러한 뉴스들을 접할 때마다 때론 우리도 얼마나 쉽게 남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일들은 이제 주님의 주권에 맡기고 이제부터 이 말씀을 상대방을 정죄하는 것에 사용하지 않고 언제나 우리 자신부터 말씀을 적용하고 주님 앞에 순종의 열매를 맺기 위해 나아가시는 우리 복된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따라서 오늘도 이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더욱더 겸손한 우리의 삶의 모습이 나타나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따라서 오늘의 말씀을 마음속 깊이 생각하시면서 다음과 같은 적용 질문을 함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관적 계시 경험에 근거해 나의 논리와 주장을 확신하며 전달한 적은 없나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는 것도 동일하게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첫째도 겸손이요, 둘째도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만큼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기는 사실 쉬워지는데요. 따라서 주님께서 주신 겸손을 붙들고 말씀을 스스로에게 적용하며 풍성한 삶의 축복들을 경험하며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으로 한 절 묵상을 통해서 오늘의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있는 하나님의 종이나 천사들조차 하나님 앞에서 흠결이 있습니다. 제 아무리 천사라 할지라도 미련한 존재일 뿐입니다. 하물며 흙으로 지음을 받은 인간이 어떻게 감히 하나님 앞에 원망과 불평을 쏟아낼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우리는 연약한 피조물된 모습 그대로 아픔과 고뇌를 하나님 앞에 쏟아내야 합니다. 부족하고 연약한 피조물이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며 탄식과 아픔을 쏟아내는 것은 하나님 앞에 귀한 신앙 행위입니다. 아멘. 네, 이것으로 말씀을 마치고 함께 기도함으로써 오늘의 생명의 삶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우리를 점검하며 되돌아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의로우신 하나님 앞에 도저히 나아갈 수 없었던 우리에게 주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구속을 통해 완전한 의의 길을 내어주신 줄 믿습니다. 그 크신 사랑과 은혜에 참 감사드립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 사랑과 은혜를 힘입어 변화된 삶을 살게 되었으니 우리 마음의 교만함이 틈타지 못하도록 도와주옵시고 언제나 겸손하지만 말씀을 붙들고 당당한 주님의 자녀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